예, 화천의 고추잠자리입니다. 아, 지금 다른 봉장을 한번 왔는데, 어, 지금 재벌통이죠. 재벌통인데, 어, 오늘은 이번 시간에는 그 무안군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게요. 이제 일단 인공분봉을 다 해놓고, 인공분봉을 다 해놓고, 지금 교미 성공률이 얼마 되는지 대해서 하고, 무안군 합봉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음, 지금 벌통 하나를 만졌는데 느낌이 좋아요. 지금 좀 빠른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딱 했는데, 일단은 만질 때 이 쉑 소리가 나면 좋아요. 쉑 소리가 나면 일단 성공이라고 봐야 돼요. 음, 자, 한번 볼까요? 좀 소리가 쉑쉑 소리 들리죠? 이건 산란이 들어갔다는 얘기예요, 지금. 어, 자, 깝니다. 까서, 어휴, 지금 면포를 안 써가지고 지금 쉑쉑 소리 나죠? 이거는 점검할 필요가 없어요. 이거 거의 성공이라고 봐야 돼요. 어휴, 음. 왕이 안 태어난 것 같죠? 근데 요거 까보면 태어났습니다. 요거. 자, 없죠? 없죠, 지금. 근데 여기서 점검을 더 하면 안 돼요. 점검을 하지 말고 이렇게 싹 붙여줍니다. 거의 정상이에요. 이거 내검을 하, 하시면 안 돼요. 아, 격리판이 없네요. 일단은 이거 성공. 소리가 쉑 하고 이게 열 올, 열을 올리는 소리가 나면 일단 성공이라고 봐야 돼요. 성공. 성공이라 보고 건너뛰겠습니다. 다음 거 한번 점검해 볼까요? 아직까지 완벽하지 않은데 저는 저거는 구십구 퍼센트 성공했다고 봅니다. 지금 요거 저 비 안 맞게, 아니, 바람이 하도 불어가지고 어, 요, 요거까지만 저거 하고 무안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아유, 오늘 영상 혼자 찍다 보니까 좀 힘드네요. 어, 이것도 성공이네요. 딱 소리가. 이것도 성공입니다. 근데 한 팔십 퍼센트만 성공해도, 어, 요거 벌이 요건 약하네요.
어, 한번 격리판 제껴볼까요? 어, 이거 성공이에요, 이건. 소리가 좋아요, 소리가. 아, 너무 약하게, 왜, 왜 이렇게 약하게 찢었지? 음, 어, 요것도 성공입니다. 요것도, 어, 자세히 볼까요? 어, 요것도 서-, 성공이라 보고 제가 혼자 내검을 못하니까 정밀 내검을 한번 해, 할 건데, 음, 이번 시간에 그 소리가 촤 소리가 나면 성공이다 하고 다 지금 무, 무안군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지금 혼자 찍다 보니까 조금 힘드네요. 제가 다시 한번 무안군에 대해서 설명을 오후에 다시 드리겠습니다. 화천에서 고추잠자리입니다.